오디오북을 듣듯 편안한 마음으로 시니어 여러분의 건강과 활력을 위한 밥상 지침서 두 번째 이야기를 시작해 볼까요? 우리의 밥상을 젊음의 샘으로 만들려면 어떤 지혜가 필요할까요? 식품 영양학자들이 오랜 연구를 통해 밝혀낸 장수 식단의 핵심 원칙은 생각보다 단순합니다. 바로 다양하게 그리고 균형 있게 먹는 것입니다. 마치 오케스트라가 다양한 악기들이 조화를 이룰 때 비로소 아름다운 선율을 만들어내듯 우리 몸도 다양한 영양소들이 균형을 이룰 때 최고의 건강 컨디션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첫째는 무지개 밥상을 차리세요. 다채로운 색깔의 채소와 과일입니다. 여러분, 식사를 할 때 혹시 식탁이 푸른색이나 녹색 일색은 아니었나요? 장수 밥상의 첫 번째 지침은 바로 무지개 밥상입니다. 빨강, 주황, 노랑, 초록, 보라 등 자연의 다채로운 색깔을 지닌 채소와 과일들을 식탁에 올리는 것이죠. 이 화려한 색깔들은 단순한 미학적 즐거움을 넘어 각각 다른 종류의 파이토케미컬이라는 보석 같은 성분들을 품고 있습니다. 파이토케미컬은 식물 스스로를 보호하기 위해 만들어내는 천연 물질인데 이 물질들이 우리 몸에 들어오면 놀라운 항산화 작용을 합니다.